열무김치 담을 때는 님 생각이 절로 나서 걱정 많은 이 심사를 흔들어 주나. 논두덕에 맹꽁이야 너는 왜 울어? 안타까운 이 심사를 설레여 주나. 맹이야 꽁이야 너마저 울어. 아이고 대고 여방맹꽁아 어이나리. 보리 타자하는 때는 님 생각이 절로 나서 서름 많은 이 심사를 설레여 주나. 장마통에 맹꽁이야 너는 왜 울어? 안타까운 이 심사를 설레여 주나. 맹이야 꽁이야 너마저 울어. 아이고 대고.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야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다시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이 있어도 절대 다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에 로켓 시대에 원선 명성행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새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지인 참 부모님을 이 지상에서 모실 수 있는 <clears throat> 여러분이 되어야 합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을 읽고 천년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사님들이, 목회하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없어지기 때문에 성폭력을 없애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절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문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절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단으로 몰려서 억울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은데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제 영계에서 예수님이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그 십자가가 보혈이라고 하면 예수님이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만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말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이 가도 이 지상에 절대 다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에 재림주 구세주로 문선명 선생님을 보내시고 새 말씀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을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 독생자 독생녀를 지극정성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을 읽고 천년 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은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백년 천년을 있어도 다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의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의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시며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이십니다. 기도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이 시대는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지났습니다. 이제는 독생녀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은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백년 천년을 있어도 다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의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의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시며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이십니다. 기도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이 시대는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지났습니다. 이제는 독생녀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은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100년 1000년을 있어도 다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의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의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 선생님 네 분이시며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이 시대는 모세 율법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신약 시대도 아니고 성약 시대도 지났습니다. 이제는 독생녀 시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님이 만약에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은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100년 1000년을 있어도 다시 올 수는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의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 재림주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의 구세주 메시아는 문선명.